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협상 결렬 시 군사적 대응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이란은 협상에 집중하기 위해 야권 인사들을 체포하는 등 내부 단속에 나섰습니다. 첫 소식 이윤택 월드 리포터입니다.
다음 주 이란과의 2차 핵협상을 앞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향해 강경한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 협상이 타결되지 않을 경우 지난번과 같은 매우 강력한 조치, 군사적 옵션도 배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We have a massive flotilla right now going over to Iran. I think they want to make a deal. I think they'd be foolish if they didn't.
로이터 통신은 카타르 내 중동 최대 미군 기지에선 이동식 발사대에 패트리엇 방공 미사일이 탑재된 정황이 포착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동 내 여러 미군 기지에선 전투기와 각종 군사 장비가 크게 증강된 모습이 위성사진으로 확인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란의 자금줄을 차단하기 위해 이란산 원유를 운반하는 유조선을 나포하는 방안도 검토 대상이라고 전했습니다. 모두 군사적 압박을 극대화해 협상력을 높이려는 전략입니다. 이란도 협상 재개 자체에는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چاره‌ای جز مذاکره نیست.
그러면서 내부 단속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최근 이틀 동안 개혁파 야권 인사 등 최소 7명이 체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정권 반대 세력을 사전에 차단하고 협상에 집중하는 동시에 정권의 통제력이 건재하다는 점을 미국에 과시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앞서 미국과 이란은 지난 6일 오만에서 8개월 만에 핵협상을 재개한 바 있습니다. 월드뉴스 이윤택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회담을 앞두고 하마스의 소형 무기 보유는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이 추진하고 있는 서안지구 합병에도 반대한다는 입장을 내놔 양국 정상회담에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홍원기 월드 리포터입니다.
لكن وهذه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무장 해제는 트럼프 미 행정부가 구상한 가자지구 휴전 2단계 핵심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لأن غزة بعد هذه الحرب الإبادة المقاومة مع
하지만 하마스는 점령이 있는 한 저항도 있는 것이라며 무장 해제를 완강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أقول نحن معنيون في سياق أن شعبنا ما زال تحت الاحتلال، فالحديث عن نزع السلاح هو محاولة لجعل شعبنا ضحية يسهل القضاء عليه وتسهل إبادته.
그런데 최근 뉴욕타임스가 트럼프 대통령이 타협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종전 초기 단계에선 소총이나 권총 같은 소형 화기의 일부 보유를 허용하는 방안을 고려 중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마스의 완전한 무장 해제를 주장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이 제안에 동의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אנחנו דבקים גם ביעדינו האחרים, לפרק את החמאס מנשקו, לפרז את הרצועה, וגם את זה נשיג.
미국과 이스라엘이 충돌하는 지점은 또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최근 결정한 서안지구 토지 거래 규제 해제입니다. 팔레스타인과 아랍 이슬람권 국가들은 이 조치가 서안지구 병합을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스라엘의 서안지구 병합에는 반대했습니다.
So President Trump actually came out then and said he was against annexation of the West Bank. So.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 언론은 이스라엘군이 하마스의 강제 무장 해제를 위한 새로운 공세를 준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군의 교전 재개를 허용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 네타냐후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기 위해 백악관을 방문한 상태. 이 자리에서 양국 정상이 합의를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월드뉴스 홍원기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동맹국 때리기에 나섰습니다. 캐나다에는 국경을 잇는 교량을 개통하지 않겠다고 위협하고 일본에는 투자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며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김준우 월드 리포터입니다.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와 캐나다 온타리오주 윈저를 잇는 고디하우 국제대교입니다. 올 하반기 개통을 앞두고 갑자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SNS를 통해 교량 개통을 불허할 수도 있다고 딴지를 걸고 나섰습니다. 교량 건설 과정에서 미국을 부당하게 대우했다는 게 이유인데, 그러면서 다리 지분 절반을 내놓고 운영 수익도 나누라고 요구했습니다.
He also believes that the U.S. should own at least half of the bridge, have shared authority over what passes across it, and participate in the economic benefits generated by its use.
하지만 교량 건설 자금은 모두 캐나다 정부가 부담했습니다. 교량 소유권도 캐나다와 미국 미시간주가 공동으로 갖고 있습니다. 미시간주는 교량 개통이 지역 경제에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A really important part of our economy, the largest crossing in North America.
카니 캐나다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해 이런 내용을 설명했다며 잘 해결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느닷없이 개통 불허를 압박한 배경에는 캐나다를 잇는 다른 국제대교 운영업체 로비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해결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동맹 압박은 일본으로도 향했습니다. 지난해 체결한 5,500억 달러 대미 투자 집행이 지연되자 일본이 의도적으로 투자를 지연시키고 있다며 불만을 터뜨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을 전해들은 일본은 긴급 진화에 나섰습니다. 관세 협상 담당 각료를 미국에 급파하며 협력 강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揺るぎない日米の結束を改めて確認するとともに、外交、経済、安全保障、こういった幅広い分野の日米協力を一層推進する。
다카이치 총리는 다음 달 백악관을 방문해 관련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월드뉴스 김준우입니다.
미국 주지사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백악관 초청 행사를 보이콧했습니다. 전국 주지사협회는 오는 20일 백악관에서 열릴 예정이던 대통령 주재 회의 참석을 취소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초청 명단에서 일부 주지사를 제외한 데 대한 항의 차원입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관행적으로 모든 주지사가 참석해온 백악관 행사에 민주당 소속 메릴랜드 주지사와 콜로라도 주지사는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차기 대선과 러시아와의 종전 협상에 대한 국민투표를 동시에 실시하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 침공 만 4년이 되는 오는 24일 차기 대선과 국민투표 진행 계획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는 오는 6월로 종전 시한을 못 박은 미국이 5월 15일까지 대선과 국민투표를 마치지 않으면 우크라이나 안전보장 약속을 철회하겠다고 압박한 데 따른 것이라고 파이낸셜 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중국인 등 외국인에 의한 대규모 토지 취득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본격적인 전수조사에 나섭니다. 일본 국토교통성은 오늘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 거래 자료를 분석해 외국인으로 추정되는 매수자의 비율과 구체적인 이용 목적 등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은 국토이용계획법에 따라 신고 의무가 발생하는 대규모 거래입니다. 다음 달 시작될 이번 조사는 다카이치 내각이 추진 중인 외국인 정책의 하나지만 사실상 중국을 겨냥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I'm going to be frank with you. You are smart. I know that you are great with numbers, but I just don't think you got it. <laughs> Take your seats if you're a little bitch.
Look, I think we both know things didn't go too well today.
And then she wasn't.
Buonasera, signore. Hey, I'm just gonna need to move.
Is there something?
Go on my honeymoon.
Honeymoon, vacation. But it's what you want.
I don't know where. Is the seat taken? Sorry, do I know you?
You're on that
Rapture feed.
You're the down. All we have. One of the reasons.
Can we just agree this is important? Food, air. We need this, not just the COI, all of us. We need this.
There aren't enough of us left to be thrown.
Someone about Quince's?
쉽지 않았던 길이었고.
Let's show them what they really came for. Dominating places that we haven't been to with our music.
And you're the first captured a specimen alive.
These creatures are the result of a divine curse.
Here you are. Count Dracula. Centuries ago, I asked God for one favor.
캐나다의 작은 산골 마을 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용의자를 포함해 최소 10명이 숨지고 25명 이상이 다쳤습니다. 최악의 학교 총격 사건에 캐나다 사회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유재명 월드 리포터입니다.
도로를 지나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덩그러니 서 있는 중고등학교. 적막할 정도로 조용한 이곳에서 현지 시간 10일 오후 1시 20분쯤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갈색머리 원피스를 입은 여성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고로 학교 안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이는 용의자를 포함해 8명이 숨졌고 인근 주택가에서 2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또 25명 이상이 다쳤는데 이 중 2명이 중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I understand that there are 10 people in total who are dead. There are about 25 people who have been triaged by health authorities with various physical injuries, some profoundly serious, and some more minor injuries.
경찰은 용의자 신원을 확인했지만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사망자가 발견된 학교와 주택가 두 곳이 연관됐을 가능성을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We believe they're connected, but we're not in a position to provide that definitively right now at this time, and what that connection may or may not be.
2,400여 명이 사는 소도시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하자 캐나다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는 독일 뮌헨에서 열릴 안보회의 참석을 취소한 채 피해자 가족 위로에 나섰습니다. 또 민간용 총기 1,500여 정에 대한 사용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And events like this give us pause about that safety that many Canadians have the privilege to enjoy across this country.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당국도 피해자 가족과 지역사회를 위한 심리치료를 지원하는 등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월드뉴스 유재명.
미국 NBC 간판 프로그램 투데이 앵커로 유명한 서베너 거스리의 모친 낸시 거스리가 실종된 사건과 관련해 의심되는 인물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주 피마 카운티 보안관실은 현지 시간 10일 밤 애리조나주 투손 남쪽에서 차량을 검문하던 중 낸시 실종 사건 관련자 한 명을 붙잡아 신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일 실종된 지 9일 만입니다. 앞서 미 연방수사국은 낸시 자택 현관 카메라에 잡힌 괴한 영상을 복원해 일반에 공개했습니다.
오늘의 세계입니다. 걷기와 뛰기는 물론 춤을 추고 백덤블링까지 가능한 로봇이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인데요. 올림픽 체조 심판이 봐도 감탄할 실력을 자랑합니다. 로봇 회사 측이 제작해 공유한 이 영상은 온라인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멋진 움직임뿐 아니라 NG 장면도 함께 모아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화려한 성공 뒤에는 수많은 연습과 실패가 있었네요. 아르헨티나 피자 가게들이 부에노스아이레스 오벨리스크 인근에 모였습니다. 국제 피자의 날을 맞아 거리에서 직접 피자를 만들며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한 협회가 지역 청소년 단체를 돕기 위한 기금을 마련하려고 기획한 행사입니다. 셰프들은 현장에서 피자 5천 조각을 판매했고 수익금 전액은 청년 그룹에 기부됐는데요. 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피자가 따뜻한 나눔까지 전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몸에 조명을 두른 참가자들이 밤거리 달리기 대회에 나섰습니다. 눈 덮인 도심을 배경으로 발광 의상을 입은 러너들이 화려한 조명 설치물 사이를 달렸는데요. 주최 측은 7.5km와 3km 두 가지 코스를 제공해 가능한 한 많은 참가자가 조명으로 밝혀진 도시를 달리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대회는 코펜하겐 빛축제 하나로 열렸는데 내년부터는 엘리트 선수 기록 측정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영국 런던 큐 왕립식물원에서 중국 문화를 주제로 한 난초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용과 판다, 비단 잉어 조형물 사이로 수천 송이 난초가 만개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전시에는 네덜란드에서 특별 재배된 난초를 포함해 약 6,500그루의 식물이 동원됐습니다. 난초는 중국에서 우아함과 행운을 상징하는 꽃으로 알려졌는데요. 새해 분위기와 함께 봄을 먼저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네요. 오늘의 세계였습니다.
월드 이 브리핑입니다. 먼저 일본입니다. 일본의 국가 부채가 또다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채와 차입금을 합친 국가 채무가 지난해 말 기준 1,342조 엔, 우리 돈으로 약 1경 2천조 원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1년 사이 24조 5천억 엔 규모가 증가한 건데요. 이는 2024년 회계연도 일반 세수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고령화로 인한 복지 비용과 물가 대책으로 세출이 늘었지만 재원을 국채 발행에 의존해온 결과인데요. 문제는 빚이 늘어나는 속도입니다. 전문가들은 총선에서 압승한 다카이치 내각이 적극 재정을 추진할 경우 부채 증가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재정 악화 우려로 국채 금리가 들썩이는 가운데 빚더미 위에 앉은 일본 입장에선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감당 못할 이자 부담이 현실로 다가오는 재정 쇼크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입니다. 연말 쇼핑 시즌이었던 지난해 12월 미국 내 소매 판매가 시장 예상과 달리 정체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지난해 12월 소매 판매액은 7,350억 달러로 한 달 전과 큰 차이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0.4%를 크게 밑돌았는데요. 1년 전보다는 2.4% 증가했지만 2.7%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 소비는 감소한 겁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 외식비가 줄고 GDP 산출에 쓰이는 핵심 지표인 통제 집단 판매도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요. 고용 불안과 고물가에 지친 소비자들이 마침내 지갑을 여는데 한계에 봉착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 때문에 곧 발표될 고용보고서에 시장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입니다. 미디어 업체 파라마운트가 넷플릭스와 합병하기로 한 워너브라더스를 가로채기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제시했습니다. 파라마운트는 워너브라더스 주주들에게 넷플릭스와의 계약을 파기할 경우 발생하는 위약금 28억 달러, 우리 돈 약 4조 원을 대신 부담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독과점 심사 등으로 합병이 지연되면 주주들에게 분기마다 6억 5천만 달러, 약 9천억 원을 보상하겠다는 조건도 내걸었는데요. 워너브라더스 경영진은 그러나 넷플릭스와의 830억 달러 계약을 지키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파라마운트는 워너브라더스 경영진이 아닌 주주를 직접 설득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워너브라더스의 최종 선택은 3월 주주총회에서 판가름날 전망입니다.
끝으로 프랑스입니다. 명품 제국 케링그룹이 충격적인 성적표를 내놨습니다. 구찌를 보유한 케링의 지난해 순이익이 1년 전보다 무려 93%나 급감한 것인데요. 그런데 최악의 실적 발표 직후 주가가 장중 13%나 급등했습니다. 시장이 바닥을 찍었다는 안도감에 반응을 한 것인데요. 특히 우려했던 구찌의 매출 감소폭이 예상보다 적었고 무엇보다 이제부턴 콧대를 높이겠다는 회사의 선언이 시장에 먹혀든 겁니다. 새 사령탑인 루카 데 메오 CEO는 올해 매장 100곳을 과감히 폐쇄하겠다는 초강수를 뒀는데요. 어중간한 매장을 닫아 브랜드 가치를 갉아먹는 흔한 명품 이미지를 벗겠다는 겁니다. 몸집을 줄여 명품의 본질인 희소성을 되찾겠다는 벼랑 끝 전술이 과연 떠나간 VIP들의 지갑을 다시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월드 이 브리핑이었습니다.